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BMW 플래그십 세단인 칠 시리즈 모델이고, 그 칠 시리즈 모델 중에서도 순수 전기 차량인 i7 모델을 보여드릴 건데요. 그 i7 모델 중에서 라인업이 되게 다양한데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eDrive 오십 모델로 후륜구동 기반의 플랫폼을 가지고 있고요. 순수 전기 차량이지만 내연기관이랑 가격 차이가 거의 없는, 오히려 할인 많이 받으면 정말 내연기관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전기차. 전기차는 원래 비싼 거 아시죠? 비싼 전기차, 그 중에서도 플래그십 세단인데도 가성비가 아주 훌륭해서 제일 인기가 많은 등급인데요. i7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eDrive 오십 모델과 xDrive 사륜구동 듀얼 모터가 들어가 있는 육십 모델, 그리고 퍼포먼스 모델인 칠십 모델이 있습니다. 주유구 쪽에 전기 충전 코드가 들어가는 전기 충전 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내연기관이랑 느낌은 똑같습니다. 겉모습도 음, 특별히 차이가 없고요. 내연기관이랑 동일하고, 차이점을 굳이 찾는다면 엠블럼에 파란색 테두리와 그리고 I 딱지가 붙어있는 그릴, 요 정도 차이점만 있습니다. 요런 거 아니면 전기차와 내연기관 동일한 플랫폼을 가지고 있어서 그래서 더욱더 칠 시리즈가 인기가 많습니다. i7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휠이 칠사공 아이와 칠사공 디와 동일한 휠이 들어가고 있고요. 이런 외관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이랑 전부 동일합니다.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고급스러운 dimming이 들어가 있는 기능 있고요. 이렇게 엠블럼 i7 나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보다 옆모습 쪽, 옆쪽이 조금 막혀있는 부분이 있기는 한데 그거 말고는 안쪽 깊이랑 이런 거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넉넉한 트렁크 공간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으세요.
이 부분은 이렇게 타이어 리페어 키트와 견인고리가 들어가 있는 점, 네, 구매하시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하단 부분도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여기 지금 예, 순정으로 드리는 충전 코드도 있고 생각보다 깊이가 깊어서 이런 부분도 활용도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플래그십 세단, 그래도 이렇게 효율성이 좋은 세단 많지는 않습니다. 옆으로 좀 가보면서 차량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문 네 개 다 전동, 오프닝, 클로징 다 있고요. 역시 고급스러운 느낌 받으실 수 있습니다. i7 전기차 기본형 모델인데도 되게 고급스럽고 상위 모델과 차이점이 예, 별로 없습니다. 이 모델은 시어터 스크린과 exclusive 라운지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터치 패널로 모든 작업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문도 부드럽게 전동으로 닫을 수 있고요. 제가 이쪽으로 탑승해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 텐데 전동도어 관련해서 걱정이 많으신 분들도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센서가 있어서 장애물이 있으면 알아서 중간에 멈춥니다. 제가 한번 탑승을 해 볼게요. 터치로 누르면 문 닫힙니다. 역시 대형 세단답게 실내가 널찍하고요. Exclusive 라운지 시트가 들어가 있는 옵션이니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천장의 시어터 스크린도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운전석, 조수석 쪽에 다 이 터치 패널이 있고요. 이걸로 조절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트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터치로 누르면 브이아이피 시트가 작동이 되는데요. 조수석 앞쪽 시트가 앞으로 최대한 가면서 이제 뒤쪽에 있는 상석 시트는 허벅지 받침대가 올라오고 누울 수 있는 약간 안마의자에 있는 무중력 시트 그 상태로 들어갑니다. 안전을 위해서 천천히 움직이고 있고요. 한번 움직이는 거 봐주시기 바랍니다.
잘 작동되죠? 이런 부분들이 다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줍니다. 실내 공간도 굉장히 광활하고요. 선블라인드 같은 경우에도 다 전동으로 작동됩니다. 시어터 스크린 한번 펼쳐볼게요. 이것도 버튼 하나로 차양막도 함께 다 움직이고 바로 영화관처럼 만들어줍니다. 엄청난 크기의 스크린, 역대급입니다. 팔 케이 화질이어서 화질도 엄청나게 좋고요. 센스 있게 이렇게 모든 옵션들을 가동하면 움직이는 응접실, 움직이는 영화관 같은 느낌을 보여줍니다. 요즘 차량들은 이렇게 다 전자장비로 무장되어 있기 때문에 쓰기 편합니다. 요것도 원터치로 보시면 시어터 스크린 접고 차양막까지 같이 움직이는데요. 이런 것도 작동 시간도 굉장히 빠릿빠릿하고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익숙해지기만 하면 모든 기능들 진짜 편하게 쓰실 수 있고요. 당연히 마사지 시트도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문 닫을 때는 버튼으로 눌러서 닫아도 되고요. 손으로 밀어도 자동으로 닫혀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동으로 터치 하나로 오픈할 수 있고 블랙 시트여서 깔끔한 모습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인기가 많기는 하지만 블랙 시트를 찾으시는 분들도 요즘에는 꽤 많습니다. 문 닫을 때는 요 버튼 하나로 전동으로 닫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운전석에서 문 닫는 방법은 또 하나 더 있어요. 한번 열어보고 다시 한번 닫아 볼게요. 운전석 앉아서 이렇게 브레이크 페달 발로 밟아주시면요, 문이 전동으로 닫힙니다. 손을 안 쓰고도 이렇게 문을 닫을 수 있는 그런 센스, BMW 신형 칠 시리즈 오토매틱 도어가 들어가 있는 차량은 기본으로 다 지원이 됩니다. 지금 조수석 쪽 시트가 앞으로 와 있어서 이렇게 안내 문구까지 친절하게 보여주는 BMW 칠 시리즈. 요렇게 보면 안 보이는 것 같기는 하지만요. 지금 요렇게 보면 사이드 미러가 보이고, 그리고 또 보통적으로는 운행할 때 살짝 뒤로 이렇게 기대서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사이드 미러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이렇게 모니터로도 시트 각도 조절 가능해서 조금 조절하셔서 잘 보이는 시트 각도를 맞추셔서 운전하시면 안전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문 여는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이렇게도 열 수도 있고요. 밑에 하단 부분에 수동 버튼도 있어서 수동으로도 열 수 있습니다. 본네트 한번 보고 영상 마무리 할 건데요. 순수 전기 차량이라서 본네트는 솔직히 열어도 볼 게 없기는 합니다만 가끔 본네트 열 수도 있어요. 왜냐면 워셔액 충전 때문에 열 수도 있는데 뭐 가까운 BMW 서비스센터 가시면 넣어주시니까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고요. 내연기관이랑 같은 베이스다 보니까 이렇게 방음 패드 어, 있을 필요는 없기는 하지만 빼지는 않고 같이 넣어줬네요. 이런 부분 센스 좋습니다. 워셔액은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BMW 같은 경우에는 코팅 워셔액은 넣으시면 안 되고 일반 에탄올 워셔액 넣으시면 됩니다. 오히려 더 저렴한 걸 넣으시면 되세요. 방음 패드, 음, 전기차라서 필요는 없지만 빼지도 않고 이렇게 착실하게 잘 넣어줬습니다. BMW i7 오십 인기가 제일 많은 등급이니 대기가 필요합니다. 대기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